윤진서-박성우-김동한-장대현, 제주댁과 소년들의 강남 나들이. 20일 오후 서울 강남구 신사동 LF 본사 서관에서 LF 코스메틱 오픈 행사 기념 포토월이 개최됐다. 이번 행사는 LF에서 새롭게 런칭한 European natural beauty 브랜드 그라네 파스텔과 그린랜드를 소개하는 LF 코스메틱 오픈 하우스 개최를 기념해 진행됐다. 이날 그린랜드 홍보대사인 배우 윤진서를 비롯해 프로듀스 101 시즌 2 연습생 박성우, 김동한, 장대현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제주 새댁 윤진서는 그동안의 청순 매력과는 달리 건강미 넘치는 섹시한 모습으로 등장했다. 서핑으로 만들어진 구릿빛 피부와 팔문신, 그리고 브이넥으로 깊게 파진 파격적인 바캉스 드레스로 이목을 집중시켰다. 프로듀스 101의 연습생 박성우, 김동한, 장대현은 여전히 소년미 넘치는 비주얼과 함께 black and white의 심플한 룩으로 세련된 느낌을 연출했다. 까치발 청년으로 주목받은 박성우는 날렵한 핀 스트라이프 패턴의 블랙 재킷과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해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링을 선보였으며 보랏빛 헤어의 김동한은 독특한 패턴 셔츠와 블랙 팬츠, 그리고 벨트로 포인트를 주어 훈훈한 매력을 발산했다. 또 장대현은 편안한 실루엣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팬츠로 캐주얼한 나들이 패션을 완성했다.